드디어 기차가
나는 지금 호주 브리즈번에서 번다버그로 가는 기차를 기다리는 중이다. 무려 두 시간 동안이나 말이다.
시간을 기다리는 기차.
골드코스트에서 브리즈번, 그리고 번다버그까지 총 열한 시간이 걸렸다.
마라도까지는 이 속도로는 안 가는 거겠죠?
왜 이렇게 고생을 사서 하는 걸까?
기다리게. 안녕하세요.
모든 것이 낯선 곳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이방인인 나는 그저 다가오는 현실에 덜컥 겁이 나 눈물이 났다.
브리즈번에서 번다버그 가는 기차
지금 생각해보면 너무나도 쪽팔린 일이었다. 캐나다 유학 때는 같은 대학 동기들과 유학 온 사람들이 있었기에 나 혼자 헤쳐나갈 필요가 없었지만 이곳 호주는 달랐다. 비자 신청, 핸드폰 개통, 통장 개설, 그 외 등등 모든 것들을 인터넷을 의지해 혼자 해나갔어야 했었다. 호주에 가기 전에는 자신감에 이곳저곳 잘 살고 올 거라며 떵떵거렸지만 호주에서의 나는 그저 작은 그러나 몸집은 큰 그런 한국인 여자애였다. 지금은 세컨비자 취득을 위해서 삼 개월가량을 농장 또는 공장에서 일을 해야 한다. 그랬기 때문에 번다버그행 기차를 타게 된 것이다. 농장을 연결해 주시는 분이 숙소도 같이 하셔서 아마 기차에서 내리면 그분을 만나 숙소로 갈 것 같다.
오늘은 안 좋은 일이 있거나 슬픈 일이 있으면은 필이 없다가
이 순간에는 많이 두렵고 무섭지만 나는 알고 있다.
기회가면
나는 잘 해낼 것이라는 것을.
우울해하고 이랬단 말이에요.
그리고 이 또한 돌이켜보면 행복했던 추억으로 남을 것이라는 것도.
근데 미리 와서 이게 진짜 여기서 보면은 약간 핸드폰을 흐르는 보면은 약간 얌전하고
라고 생각했던 나였지만 내 눈앞에서 나를 기다리는 이 숙소는 나를 절망감에 빠뜨렸다.
근데 더러워요. 그냥 진짜 한 백 년은 묵은 때들이 그냥 아 진짜
동영상 속에서는 잘 보이지 않았지만 진짜 너무너무 더럽고 최악이었다.
솔직히 말해서 내가 이런 취급받고 있는 것 같아.
사실 농장, 공장 숙소들이 원래 좀 더러운 곳이 많은데 워홀 새내기인 나는 아무것도 모른 채 도망을 가기로 한다.
좀 안 좋아요. 진짜 이거 한 백 년 가까이 취급받고 있는 것 같아. 여기 내가 있는 것 자체가. 아, 저는 그냥 집주인한테 얘기하고 나가려고. 좀 아니까. 어쨌든 그러고 가야지.
안녕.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도 짐을 옮기고 있습니다. 제가 그래도 그 숙, 그 집에서 세컨을 따려면은 그래도 한 삼 개월은 있어야 될 것인데 진짜 보자마자 나 경악을 금치 못했어요. 아, 진짜 너무 충격이었어. 내가 제가 깔끔 떠는 게 아니고 좀 심각해요. 진짜 심각해. 아무튼 저는 그래서 또 이 삼십, 사십 킬로미터 가까이 되는 이 캐리어를 들고 또 이동을 합니다. 예? 이동을 합니다. 주변에 괜찮은 호스텔이 있다고 들어서 워킹 호스텔인데 거기 가서 지내려고요. 졸라, 졸라 무거워. 바이.
그렇게 가게 된 호스텔에서 나는 돈 주고는 바꿀 수 있지만 잊을 수 없는 추억과 친구들을 만나게 된다.
울지 마.
이때 나 혼자 울지마 유도하는데 아무도 안 해줘서 머쓱했다. <laughs> 머쓱타드.
영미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. 아, 몇 점이냐, 몇 점이냐, 몇 점이야?
사실 농장에서는 게임으로 시작해서 게임으로 끝나는 날이 가장 많았다. 그 이유는 농장에서 일이 너무 없었기 때문이다. 진짜 이 호스텔에 대해서 할 말이 너무 많은데 그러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간단히 말하자면 내가 돈을 가장 못 벌었을 때가 일주일에 칠십 불 정도였고 가장 잘 벌었을 때가 팔백 불 정도였는데 그마저도 한 달 정도밖에 못했고 일도 줄면서 어찌저찌 호스텔 사장이랑 싸우면서 나가라기에 나가게 되었다. 뭐 그랬던 것만 빼면 아주 여유롭고 풍경도 예쁘고 돈에 대한 욕심을 버리게 해준 곳이다.
아, 너무 아쉽다. 몇 점인데? 아, 씨.
이곳은 호박농장.
뭐해?
일을 하고 있었는데 야생의 월라비를 목격했다.
몇 마리지? 얘네 한 네 마리씩 몰려다니던데. 갈까요? 제발 가자.
왜요? 귀엽다고요, 저게?
응, 귀엽잖아요. 토끼도 아닌 것이.
토끼가 아닌 거지.
<laughs> 어, 어, 쳐다봐.
야! 토끼랑 캥거루랑 섞어, 혹시 얘네.
섞어놓은 것 같아. 아니야.
<laughs>
가능치 않아.
가능치 않아. 아, 이래야 돼.
제가 어제 에어드랍으로 사진 몇 장 보내드렸어요.
네. 아, 근데 오늘 진짜 너무 없지 않아요? 아,
여러분들 혹시 호주에서 농장 생활 하시려면 절대로 주키니는 하지 마세요.
너무 없어.
허리 나가고 어깨 빠지고 팔 빠지고 힘들고 돈도 안 되고. 물론 작물이 많을 땐 돈이 되긴 해요. 그렇지만 진짜 못 빠지게 일을 해야 돼요.
원래 안 했는데 여기 이렇게 상처가 나는 것 같네, 원래. 예인병?
주키니 할 때 꿀팁. 원래 사이즈가 너무 크거나 울퉁불퉁한 애들, 그리고 상처난 애들은 넣으면 안 되는데 중간에 한두 개씩은 넣어준다.
원래 이렇게 자르면 안 되는데 환경을 사랑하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자르고 있어요.
사실 한두 개가 아니다. 네다섯 개 넣는다. 아니, 대여섯 개. 어쩌면 더 많이. 주키니는 정말 까다로운 작물인데 이유가 뭐냐면 저 옆에 줄기들은 절대 잘라서는 안 되고 너무 큰 주키니들은 또 잘라놔야 되고 또 너무 작은 애들은 절대 건드리면 안 되고 어, 그리고 이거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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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러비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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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그리고 띠 같은 거를 만들어서 허리에 차게 되는데 거기에 또 고리를 달아서 그 고리에 저 큰 통을 걸어놓고 거기다 주키니를 담는 형식이다.
어떡해.
그런데 허리가 진짜 어, 너무 아프다. 이거는 진짜 너무 힘든 작물이고 진짜 너무너무 비추. 그래도 가난한 워홀러인 나는 묵묵히 일을 한다.
아, 나 점점 가까이 있어.
저 나무 사이로 보이는 고양이는 간간이 우리 집에 놀러오는 강아지인데 어디 사는지는 모르지만 우리 집 호수를 따서 일오사라는 고양이다.
고양이를 유혹하네. 오사야, 우리랑 집에 가자.
아, 너무 귀여운 일오사.
간다, 간다, 간다.
<laughs> 오사야, 보고 싶다.
언니,
으, 애교 부리는 거 봐.
아직이야? 섣불러? <laughs> 애교쟁이야, 완전. 아, 제발 봐, 제발 봐.
귀여워.
<laughs>
야, 이건 관심이 없잖아. 호사씨.
오사야. 어, 너무 멋있게 생겼어. 오사씨, 들어오세요.
양주했어.
훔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여기서만 있으면 되죠. <laughs> 오사야. 음, 귀여워.
어디로 가라고, 어떻게 잡으라고. 보이지도 않는데.
지금 이 상황이 무슨 상황인지 의아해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.
아, 저 힘들어.
하, 나는 진짜 몰랐다.
저,
호주 바퀴벌레들이 저렇게 클지 진짜 상상도 못했다.
그 침대 밑으로.
와, 지금 생각해도 등골이 오싹한데 어, 진짜 모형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크기가 어마어마하고 심지어 중요한 건 얘네들이 날기까지 한다는 것이다.
내려갔네, 내려갔네. 내려간 거 아니야?
아, 진짜 근데 못 가겠어. 어, 자기야, 나 진짜 못 잡겠어. 미안한데.
아니, 근데 저 큰 게 어디서 들어와? 미치겠네.
방에 바퀴벌레가 들어와서 정말 안타깝지만 이 둘은 커플이기에 오히려 잘 됐. 그렇게 이 커플들은 바퀴벌레에 쫓겨 아니 아니 그, 어, 세컨비자 취득을 하고 브리즈번으로 떠나기로 했다.
<laughs> 왜요? 왜 자꾸 뒤돌아봐.
이 외국 생활이란 게 친해지면 떠나가고 친해지면 떠나가는 게 외국 생활인 것 같다.
아, 맞아. 이불, 이불. 이불이요.
이렇게 정을 주면 떠나고 또 정을 주면 떠나고 다음에는 내가 떠나고 이런 생활의 반복이다.
제가 먹을 뻔했어.
근데 다 들어갔네, 신기하게.
그렇게 시간이 지나면 이별이 익숙해지는 때가 온다.
어, 머리 감기 뜨거워. 언니 잘 가. 뭐 멀리 나갈 거면 어떻게 나가야 되는 거야? <laughs> 잘 가. 간다. 나 이제 진짜. 야, 야, 이거 안 혼자신다니까? 괜찮니? 아, 존나 웃기다, 진짜.
팔 나왔네. 아니, 다리.
다리 좋아. 아, 심지어 다리 저기 있어.
하루의 마무리는 숙소 사람들과 함께 주전부리를 만들고 벽 한쪽을 빌려 빔 프로젝터로 영화를 보며 끝이 난다. 그리고 무서운 영화를 보는 날에는 항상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. 가령
<laughs> 다 알고 있었다고? 아, 진짜 죽여버린다.
아직 한 발 남았다.
이제 집 가자.
이제는 내가 농장 사람들과 이별할 때가 다가온다.
그때 그 얘기했었는데 여기서 현무아들 나는 왜 연애를 못하니?
확실한 건 나는 돈은 없었지만 잊지 못할 풍경과 추억, 그리고 친구들, 모든 것이 있었던 것 같다. 그렇게 나는 번다버그를 떠났고 브리즈번으로 가는 길 선샤인 코스트를 만났다.
브리즈번에서 또 시드니로 무슨 일들이 있을지, 그리고 누굴 만날지 너무 기대가 된다.